안녕하세요. 따님이신가요? 이렇게 물어봤더니 어르신께서 웃으시면서
아니에요. 선생님, 저 77이에요.
하시는 거예요. 정말 깜짝 놀랐어요. 아무리 봐도 50대 후반 정도로밖에 안 보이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어르신 도대체 어떤 관리를 받으신 거예요? 어떤 화장품 쓰세요? 하고 물어봤더니 어르신께서 작은 통 하나를 꺼내시는 거예요. 뭔가 했더니 약국에서 파는 3,000원짜리 바세린이었어요.
이것만 쓰고 있어요.
처음에는 농담인 줄 알았어요. 그런데 정말이었어요. 어르신께서 웃으시면서 하신 말씀이
선생님, 제가 이거에 집에 있던 걸 하나만 섞어서 발랐는데 사람들이 자꾸 뭐 했냐고 물어봐요.
하시더라고요. 안녕하세요. 피부과 전문의 박민수입니다. 현재 대한피부학회 정회원으로서 30년간 피부과 진료에 매진해 왔습니다. 아까 제가 해드린 이야기는 지난주 제 진료실에서 일어난 일인데요. 77세 어르신 한 분이 오셨는데 제가 나이를 완전히 잘못 짚은 케이스였습니다. 그 순간 제가 30년간 피부과 의사로 살아오면서 잊고 있던 진실 하나를 떠올렸어요. 가장 단순한 것이 가장 효과적일 수 있다는 것을요. 오늘 여러분께서는 3,000원짜리 바세린으로 수십만 원짜리 안티에이징 크림보다 더 뛰어난 효과를 얻는 방법을 알게 되실 겁니다. 제가 수백 명의 환자분들과 함께 검증한 이 비법으로 여러분도 20년은 젊어 보이는 피부를 되찾으실 수 있어요. 그 비밀은 바로 집에서 1분 만에 만들 수 있는 특별한 조합에 있습니다. 제가 지금부터 공개할 내용은 화장품 업계에서는 잘 알려주지 않는 귀중한 정보입니다. 무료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앞으로도 이런 의료계에서 검증된 유용한 정보들을 가장 먼저 듣게 되실 거예요. 자, 그럼 본격적으로 우리 피부가 왜 늙는지부터 이해해야 합니다. 여러분, 혹시 아침에 거울을 보시면서 언제부터 이렇게 주름이 많아졌지 싶으신 적 있으시죠? 사실 이런 변화는 하루아침에 생긴 게 아니에요. 나이가 들면서 우리 피부에는 세 가지 중요한 변화가 서서히 일어납니다. 첫 번째는 피부가 물을 잡아두는 능력이 떨어지는 거예요. 마치 새 스펀지와 오래된 스펀지를 생각해 보세요. 새 스펀지는 물을 적시면 오랫동안 촉촉하지만 오래된 스펀지는 금방 바싹 말라버리죠? 우리 피부도 마찬가지예요. 20대 때는 피부가 마치 새 스펀지처럼 수분을 꽉 잡고 있었는데 60대가 되면 그 능력이 절반 이하로 떨어집니다.
그래서 아무리 크림을 발라도 금방 건조해지고 특히 겨울이면 손등이 거칠거칠해지고 때로는 갈라지기까지 하는 거예요. 이건 단순히 겉으로만 건조한 게 아니라 피부 속 깊은 곳부터 탄력을 잃어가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두 번째는 피부가 새로워지는 속도가 느려진다는 거예요. 젊었을 때는 한 달이면 피부가 완전히 새 피부로 바뀌었어요. 마치 달력을 한 장 넘기듯이 말이죠. 하지만 60대가 되면 이 과정이 40일, 50일로 길어집니다. 그래서 요즘 들어 얼굴이 칙칙해졌다, 각질이 잘 안 없어진다, 작은 상처도 오래 간다고 느끼시는 거예요. 예전에는 며칠이면 나았던 손톱 옆 작은 상처도 이제는 몇 주씩 가시잖아요. 바로 이 때문입니다. 세 번째는 피부의 방어막이 약해지는 거예요. 우리 피부는 마치 집의 담장처럼 외부의 나쁜 것들로부터 우리 몸을 지켜주는 역할을 해요. 그런데 나이가 들면서 이 담장에 틈이 생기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예전에는 괜찮았던 세제나 비누도 이제는 손이 따갑고 찬바람만 불어도 얼굴이 빨갛게 되고 새로운 화장품을 쓰면 트러블이 생기기 쉬워지는 거예요. 나이 들어서 피부가 예민해졌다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바로 이런 이유 때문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건 이런 변화가 자연스럽긴 하지만 손 놓고 있을 필요는 없다는 거예요. 올바른 방법만 안다면 이 세 가지 문제를 모두 개선할 수 있거든요. 실제로 많은 환자분들이 간단한 방법으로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고 계시거든요. 여러분, 혹시 백화점이나 화장품 매장에 가보신 적 있으시죠? 요즘 화장품들 보시면 정말 복잡해요. 히알루론산, 레티놀, 펩타이드, 줄기세포, 추출물, 콜라겐. 이름만 들어도 혀가 꼬이는 성분들이 가득해요. 판매원들은 이런 어려운 말들을 줄줄 외우면서 이 성분이 주름을 없애드려요. 이거 바르시면 10년은 젊어 보이세요 라고 하죠. 그래서 많은 분들이 아, 이렇게 좋은 성분이 들어있으니까 비싸구나 하고 생각하시고 지갑을 여시게 되는 거예요. 제 환자분 중에 한 분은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선생님, 저 화장품 살 때마다 마치 시험 공부하는 기분이에요. 성분표 보면 영어랑 화학 용어 투성이라 뭐가 뭔지 모르겠어요.
그냥 비싸면 좋은 건가 싶어서 사는데 정말 효과가 있는 건지 의문이에요. 정말 공감 가는 말씀이죠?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사실을 하나 말씀드릴게요. 우리 피부라는 게 참 신기해요. 마치 집의 대문처럼 아무나 함부로 들어오지 못하게 막고 있거든요. 이 얼마나 다행인 일인가요? 만약 피부에 바르는 모든 게 다 흡수된다면 우리는 세수할 때마다, 비 맞을 때마다 온갖 나쁜 것들이 몸속으로 들어와서 큰일이 날 거예요. 그런데 문제는 좋은 성분도 마찬가지로 잘 안 들어간다는 거예요. 특히 요즘 화장품에 들어있는 복잡한 성분들은 분자가 너무 커서 피부 표면에서만 맴돌다가 씻을 때 같이 흘러내려가 버려요. 마치 큰 가구를 좁은 문으로 들여놓으려는 것과 같은 이치죠. 실제로 제가 한 번은 호기심이 생겨서 50만 원짜리 유명한 안티에이징 크림을 분석해 봤어요. 정말 복잡한 성분표에 온갖 어려운 이름들이 주르륵 적혀 있더라고요. 그런데 알고 보니 결국 하는 일은 딱 두 가지였어요. 피부에 수분 공급하고 노화 방지하는 것. 그게 전부였어요. 그러면 이런 생각이 드실 거예요. 그럼 우리가 지금까지 비싼 돈 주고 산 화장품들이 다 쓸모없다는 거예요? 꼭 그런 건 아니에요. 다만 똑같은 효과를 훨씬 간단하고 경제적인 방법으로도 얻을 수 있다는 거죠. 마치 같은 목적지에 가는데 고속도로로 빠르게 갈 수도 있고 비싼 택시를 타고 돌아서 갈 수도 있는 것처럼요. 실제로 제 환자분들 중에서는 한 달에 화장품비로 30만 원, 50만 원씩 쓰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런데 정작 피부 상태는 어떨까요? 대부분 돈은 많이 썼는데 별로 나아진 게 없어요 라고 하시더라고요. 왜 그럴까요? 복잡한 게 무조건 좋은 건 아니거든요. 때로는 가장 기본적이고 단순한 방법이 가장 확실한 해답이 될 수 있어요. 그렇다면 왜 하필 바세린일까요? 사실 바세린은 정말 오래된 친구예요. 1870년부터 시작됐으니까 벌써 150년이 넘었어요. 150년이면 얼마나 긴 세월인가요? 우리나라로 치면 조선 말기부터 지금까지예요. 그동안 수많은 화장품들이 나타났다 사라졌지만 바세린만은 꾸준히 사랑받아 왔어요. 왜 그럴까요? 이유는 간단해요. 정말 효과가 있거든요. 한번 상상해 보세요. 비 오는 날 우산을 쓰면 비가 안 맞잖아요? 바세린이 바로 우리 피부에 그런 우산 역할을 해주는 거예요. 피부 위에 얇은 보호막을 만들어서 소중한 수분이 날아가지 못하게 꽉 잡아두는 거죠.
연구 결과를 보면 바세린은 우리 피부에서 수분이 증발하는 걸 98%까지 막아준다고 해요. 98%라는 게 얼마나 대단한 수치인지 아세요? 이건 마치 100개의 물방울 중에서 98개를 지켜준다는 뜻이에요. 미국의 피부과 의사들도 바세린을 최고의 보습제 중 하나로 인정하고 있어요. 특히 병원에서 레이저 치료를 받고 나면 의사들이 가장 먼저 권하는 게 바세린이거든요. 왜냐하면 가장 안전하면서도 확실한 효과가 있기 때문이에요. 제가 직접 경험한 사례들을 말씀드릴게요. 65세 김영희 할머니께서는 정말 고생이 많으셨어요. 매년 겨울만 되면 손이 거칠어지는 정도가 아니라 갈라져서 피가 날 정도였거든요. 설거지할 때마다 아프고 손자 손을 잡을 때도 미안해서 움츠러드시고 정말 마음이 아프셨을 거예요. 이분이 그동안 뭘 안 해보셨겠어요? 백화점에서 파는 비싼 핸드크림, 수입 화장품, 심지어 한 달에 20만 원씩 들여가며 온갖 제품을 다 써보셨대요. 그런데도 별 효과가 없어서 나이 들어서 어쩔 수 없나 보다 하고 체념하고 계셨어요. 그런데 바세린을 사용해 보시라고 권해드렸더니 정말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겨우 2주 만에 손이 부드러워지기 시작한 거예요. 한 달 후에는 손자가 할머니 손 부드러워졌다고 자꾸 만지려고 해요 라고 하시면서 그렇게 기뻐하시더라고요. 또 다른 분은 55세 박정숙 씨는 폐경 후에 피부가 너무 가려워서 밤에 잠을 못 주무실 정도였어요. 긁다가 상처도 나고 그러면 또 가렵고 정말 악순환이었죠. 병원에서 처방받은 비싼 연고도 써보시고 외국에서 직접 주문한 화장품도 써보시고 그런데도 별 소용이 없어서 이제 나이 들어서 평생 이렇게 살아야 하나 싶어서 우울해 하셨어요. 그런데 바세린을 사용하기 시작한 지 3주 정도 지나니까 가려움이 점점 줄어들기 시작하더라고요. 선생님, 어젯밤에 한 번도 안 깨고 잤어요. 정말 오랜만이에요 라고 하시던 그 기쁜 목소리를 지금도 기억해요. 하지만 모든 바세린이 동일하지는 않습니다. 바세린을 구입하실 때 반드시 주의하셔야 하는 사항이 있어요. 반드시 약국에서 판매하는 의료용 바세린을 사용하셔야 합니다.
화장품 코너에서 파는 일반 바세린과는 순도에서 차이가 납니다. 의료용은 99.9% 순도인 반면 일반용은 80에서 90% 수준입니다. 그런데 바세린만으로는 아직 부족해요. 수분을 잡아두는 건 훌륭하지만 피부에 영양을 공급하고 노화를 막아주는 기능은 따로 필요하거든요. 바로 여기서 오늘의 진짜 비밀이 등장하는 거예요. 자, 이제 정말 중요한 순간이 왔어요. 여러분이 그토록 궁금해 하셨던 77세 어르신이 젊어 보였던 비밀을 드디어 공개합니다. 그 어르신이 바세린에 섞어서 사용한 그 특별한 성분, 바로 비타민 E 오일입니다. 어? 비타민이요? 그거 영양제 먹는 그 비타민 E 말인가요? 네, 맞아요. 바로 그 비타민이에요. 많은 분들이 비타민 E 하면 캡슐로 먹는 영양제만 생각하시는데 사실 피부에 발라도 정말 좋은 성분이거든요. 비타민 E를 쉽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우리 몸에는 나쁜 놈들이 있어요. 이름하여 활성산소라는 녀석들인데 이 녀석들이 우리 피부를 늙게 만드는 주범이에요. 마치 사과를 깎아 놓으면 갈색으로 변하는 것처럼 우리 피부도 이 활성산소 때문에 점점 늙어가는 거예요. 그런데 비타민 E는 이 나쁜 놈들을 물리치는 경비원 같은 역할을 해요. 야, 너희들 여기서 나쁜 짓 하지 마 라고 하면서 우리 피부를 지켜주는 거죠. 게다가 피부에 상처가 나거나 염증이 생겼을 때도 괜찮아, 괜찮아 하면서 달래주는 역할도 해요. 그래서 비타민 E가 들어간 화장품들이 안티에이징, 주름 개선이라는 이름으로 비싸게 팔리고 있는 거예요. 비타민 E는 정말 좋은 성분이지만 혼자서는 우리 피부 속으로 잘 들어가지 못해요. 마치 열쇠는 있는데 문이 잠겨 있는 것과 같은 상황이죠. 그런데 바세린이 여기서 정말 중요한 역할을 해요. 바세린이 비타민 E의 손을 잡고 자, 같이 들어가자라고 하면서 피부 속으로 안내해 주는 거예요. 마치 좋은 친구가 모르는 동네에서 길을 안내해 주는 것처럼요. 뿐만 아니라 바세린은 비타민 E가 피부에서 오래오래 머물 수 있게 도와줘요. 비타민 E 혼자 있으면 금방 날아가 버리는데 바세린이 여기 있어 도망가지 마라고 하면서 꽉 잡아주는 거죠. 자, 그럼 이제 실제 제조법을 알아볼까요? 먼저 준비물부터 챙겨볼까요? 첫 번째, 의료용 바세린이에요. 꼭 약국에서 파는 걸로 사세요. 약국에서 의료용 바세린 주세요 라고 하시면 바로 알아들으세요.
보통 3,000원 정도면 살 수 있어요. 두 번째, 천연 비타민 E 오일이에요. 이것도 약국에서 살 수 있어요. 아니면 비타민 E 캡슐을 사서 터뜨려 쓰셔도 돼요. 캡슐이 더 신선하고 순수해서 오히려 더 좋을 수도 있어요. 세 번째, 깨끗한 작은 용기 하나. 집에 있는 작은 크림통이나 화장품 공병을 깨끗하게 씻어서 쓰시면 돼요. 없으시면 약국에서 파는 작은 용기 사시면 됩니다. 자, 이제 만들어 볼까요? 먼저 바세린을 1티스푼 정도 떠서 용기에 넣어주세요. 1티스푼이 얼마나 되냐고요? 엄지손가락 1000마디 정도의 양이에요. 정확하게 재실 필요는 없어요. 대략 그 정도면 돼요. 그 다음에 비타민 E 오일을 3에서 5방울 정도 떨어뜨려 주세요. 처음에는 3방울부터 시작하시고 나중에 익숙해지시면 4에서 5방울로 늘려도 좋아요. 캡슐을 쓰시는 분들은 바늘로 살짝 구멍을 내서 짜내시면 됩니다. 이제 섞어야 해요. 젓가락이나 깨끗한 이쑤시개로 한 방향으로만 돌려주세요. 시계 방향으로 돌리면서 천천히 섞어주시면 돼요. 너무 세게 하실 필요 없어요. 부드럽게 섞어주세요. 신기한 일이 일어날 거예요. 처음에는 투명했던 바세린이 점점 연한 노란색으로 변해요. 마치 꿀 색깔처럼요. 그리고 질감도 훨씬 부드러워져요. 이렇게 되면 완성이에요. 자, 이제 재료도 준비했고 만드는 법도 배웠으니 정말 중요한 부분이 남았어요. 바로 어떻게 사용하느냐 하는 거예요. 실제로 제 환자분들 중에서도 같은 방법을 써도 어떤 분은 빨리 효과를 보시고 어떤 분은 좀 더 시간이 걸리세요. 그 차이가 바로 사용법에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사용법만큼은 꼭 지켜주세요. 먼저 평소처럼 세수를 깨끗이 하세요. 그 다음에 화장수나 스킨을 발라서 피부를 촉촉하게 해주세요. 화장수가 없으시면 세수할 때 물기를 완전히 닦지 마시고 살짝 촉촉한 상태로 두셔도 돼요. 이제 만들어둔 혼합물을 쌀알 정도 크기로 손가락에 덜어주세요. 정말 조금만 쓰시면 돼요. 많이 바르시면 끈적할 수 있거든요. 손가락으로 살살 비비면서 체온으로 녹여주세요. 그러면 바세린이 부드럽게 녹으면서 발리기 쉬워져요. 이제 피부에 발라주시면 되는데 특히 건조한 부분 위주로 발라주세요. 손등, 목, 입가 주변 이런 곳들 말이에요. 살살 두드리듯이 발라주시면 됩니다. 손등은 피지선이 거의 없어 가장 건조해지기 쉬운 부위입니다.
특히 집중적으로 관리해 주세요. 밤에 바른 후 면장갑을 끼고 주무시면 손 관리에 특히 효과적입니다. 목 부위는 얼굴 다음으로 노화가 잘 드러나는 곳이지만 관리를 소홀히 하기 쉽습니다. 아래에서 위로 마사지하듯 발라주세요. 입가 주변은 표정 근육의 움직임이 많아 주름이 생기기 쉬운 부위입니다. 주름 방향과 수직으로 펴면서 발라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계절에 따라 비율을 조절하실 수 있어요. 겨울에는 바세린 비율을 높이고 여름에는 비타민 E 비율을 높이는 것이 좋습니다. 일주일에 한 번 정도는 조금 더 두껍게 발라서 10분간 팩처럼 사용한 후 미지근한 물로 가볍게 닦아내시면 집중 관리 효과를 보실 수 있습니다. 이 관리법과 함께 충분한 수분 섭취, 자외선 차단, 적절한 수면이 병행되면 더욱 좋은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특히 밤 10시부터 새벽 2시까지는 피부 재생이 가장 활발한 시간이므로 이 시간에는 충분한 휴식을 취하시기 바랍니다. 여기서 잠깐 사용법만큼이나 정말 중요한 주의사항을 말씀드릴게요. 첫째, 절대 낮에는 사용하지 마세요. 왜냐하면 바세린이 햇빛과 만나면 피부에 좋지 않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꼭 밤에만 사용하세요. 저녁에 세수하시고 나서 잠들기 전에 발라주시는 거예요. 둘째, 절대 눈 주위에는 바르지 마세요. 눈 주위 피부는 정말 얇고 예민해요. 마치 아기 피부처럼 연약하거든요. 여기에 바세린을 바르면 너무 무거워서 눈밑이 붓거나 작은 하얀 좁쌀 같은 것들이 생길 수 있어요. 이런 걸 의학적으로는 밀리움이라고 하는데 한번 생기면 없애기가 쉽지 않아요. 그러니까 눈 주위는 절대 피해 주세요. 셋째, 나이가 들어도 간혹 트러블이 생기시는 분들 계시죠? 특히 이마나 코 주변에 가끔 뾰루지가 나는 분들은 그 부위는 피해 주세요. 바세린이 모공을 막아서 여드름이 더 심해질 수 있거든요. 넷째, 이게 정말 중요해요. 아무리 좋은 성분이라도 사람마다 피부가 다르거든요. 마치 같은 음식을 먹어도 어떤 사람은 괜찮고 어떤 사람은 배탈이 나는 것처럼요. 그래서 처음에는 팔 안쪽 부드러운 곳에 조금만 발라보세요. 팔 안쪽이 왜 좋냐고요? 거기가 얼굴 피부와 비슷하면서도 눈에 잘 안 띄는 곳이거든요. 발라보신 다음에 하루 정도 기다려 보세요. 24시간 후에 빨갛게 되거나 가렵거나 뭔가 이상한 느낌이 없으면 안심하고 사용하시면 돼요.
여러분, 이제 정말 놀라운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바로 비용 이야기예요. 요즘 물가도 많이 올라서 좋은 화장품 하나 사기도 망설여지셨잖아요. 그런데 이 방법은 어떨까요? 바세린 한 통이 3,000원, 비타민 E 오일이 1만원. 합쳐서 13,000원이면 끝이에요. 그런데 이게 얼마나 오래 쓸 수 있는지 아세요? 바세린 한 통으로는 보통 4에서 5개월은 쓸 수 있어요. 매일 밤마다 발라도 말이에요. 비타민 E 오일은 더 오래 가요. 한 방울씩만 쓰니까 6개월은 좋게 써요. 계산해보면 한 달에 들어가는 비용이 고작 3,000원 정도예요. 3,000원이면 요즘 커피 한 잔 값도 안 되죠? 실제로 제 환자분 중에 한 분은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선생님, 저 이제 화장품비 걱정 없이 손자들 용돈도 더 줄 수 있어요. 한 달에 3,000원이면 진짜 싸잖아요. 또 다른 분은 전에는 화장품 떨어져 갈 때마다 스트레스였는데 이제는 마음이 편해요. 효과도 더 좋은데 돈은 안 들고 이런 좋은 일이 있나 싶어요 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런데 여기서 더 중요한 건 싸다고 해서 효과가 떨어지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오히려 비싼 화장품보다 더 확실한 효과를 보실 수 있어요. 이제 화장품비 걱정 없이 마음 편하게 피부 관리하시면서 아낀 돈으로는 맛있는 거 드시고 여행도 가시고 정말 의미 있는 일에 쓰실 수 있어요. 여러분도 오늘부터 시작해 보세요. 개인차가 있지만 일반적으로 일주일 정도면 피부 부드러움을 느끼실 수 있고 2주에서 3주차부터 건조함이 줄어들기 시작합니다. 한 달 정도 지나면 확실한 변화를 느끼실 수 있으며 3개월 꾸준히 사용하시면 주변에서 알아볼 정도의 개선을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피부 재생 주기를 고려할 때 최소 3개월은 꾸준히 사용하셔야 완전한 효과를 판단할 수 있습니다. 변화 과정을 사진으로 기록해 두시면 개선 정도를 객관적으로 확인하실 수 있어요. 그리고 주변 분들에게도 이 유용한 정보를 공유해 주세요. 다만 모든 분에게 동일한 효과가 나타나는 것은 아니며 사용 중 트러블이 발생하면 즉시 중단하고 피부과 상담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검증된 의료 정보를 지속적으로 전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모두 건강하시고 오늘 알려드린 방법으로 더 나은 피부 관리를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나이는 정말 숫자일 뿐입니다. 적절한 관리를 통해 언제든 자신감을 되찾으실 수 있어요. 감사합니다.